안녕하세요. 오늘은 조명 사용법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배전판에 가셔서 배전판을 열고 안에 여러 스위치 중 조명 스위치를 켜시면 조명이 돌아가는 소리가 웅 하면서 납니다. 소리를 확인했으면 배전판 닫으시고 조명 컨트롤러 쪽으로 갑니다. 먼저 멀티탭 전원을 켜고 조명 컨트롤러도 킨 다음 Select Chase가 뜨는 걸 확인하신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단색으로 프로그램된 조명을 켜보는데요. 1번을 선택하면 빨간색으로 조명이 변합니다. 조금 무섭고요. 2번을 선택하면 노란색. 분위기 좋게 조명이 켜졌네요. 3번을 선택하면 그린이지만 촬영에서는 사이언색으로 보입니다. 4번, 5번, 6번까지 단색으로 프로그램된 조명을 하나씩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는 조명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잡하게 프로그래밍된 조명은 16번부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16번 선택하시면 4개의 조명이 각각 다른 색으로 세팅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15번을 선택하시면 느리게 변하는 세팅, 14번을 선택하시면 클럽 분위기로 빠르게 변하는 세팅, 13번을 선택하시면 변주되는 느낌의 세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하이라이트가 12번인데요. 12번 선택하시면 사운드 액티브 세팅으로 음악에 맞춰 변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상해 보시죠.
내 모습 이제는 후회할지 몰라.
조명을 사용하신 후엔 컨트롤러 전원을 끄고 멀티탭 전원을 끄시고 마지막으로 배전판으로 가셔서 조명 전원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전판 닫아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튜디오 킹콩이었습니다.